안녕하세요. 서초동 법무사 김철중입니다. 최근 어, 요번 달 그 구월 십육일, 십팔일경에 인천 법원에서 이천이십삼 타경 오공구사사공에서 그 이제 최저 매각 가격은 어 일억 육천백 정도밖에 안 되는데 이거를 낙찰을 그 영 하나를 잘못 써가지고 십육억 삼, 삼십육만 원에 어 낙찰이 됐는데 어 이거 이 경우에는 그 이제 일주일 후에는 그 매각 결정 기일인데 이십오일이죠. 십팔일에서 그런 이게 매각 불허가 신청이라도 해봐야 되는데 아예 포기하고 안 했더라고요. 그럼 입찰 보증금 날리는 겁니다. 원래 예전에는 법원에 따라 받아주기도 했는데 영 하나 더 쓰면 그 이천십 년 대법원 결정내가 나와가지고 안 받아줍니다. 이 경우에는 매각 불허가 신청을 다른 사유를 걸어서 어 신청해 보는 것도 좋은데 어 금액을 다